여러분 안녕하세요. 역시 이번에도 남성, 남성. 이건 예, 이 홈이 예, 여기 목 부분, 목 부분이 홈이 동그랗게, 예, 동그랗게 돼 있죠. 예, 그래서 이걸 갖다 명칭상 라운드 덧신이라고 합니다. 라운드. 이제 우리 용어로. 그런데 이게 남성 사이즈가 크잖아요. 네, 그래서 남성 겁니다. 역시 여성 것도 있는데 오늘은 여성 것이 지금 없어서 준비를 못했습니다. 이게 아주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팔리고 또 많이 칼라가 현재 검정, 검정 사이즈 남성 겁니다. 그리고 살색, 살색은 이렇게 라운드가 확연히 밝아서 표가 나네요. 예, 원처럼 생겼죠. 목 부분이 이게 아주 대중적이고 가장 많이 팔리는 아주 예, 인기 있는 여성 남성용 덧신, 실리콘 라운드 덧신, 그냥 덧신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이거는 회색, 회색, 예, 표가 나죠. 이렇게 역시 칼라가 흰색까지 해서 네 가지입니다. 검정, 회색, 살색, 백색, 이렇게 기본인데 역시 오늘 흰색이 없어서 준비를 못했습니다. 예, 필요하시면은 구매하시면, 구매하시면은 언제든지 흰색을 구해서 드릴 수 있습니다. 구매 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국산이라는 거, 국산의 대중적인 라운드 덧신, 칼라는 흰색, 검정, 회색, 살색 네 가지라는 거, 예, 실리콘 뒤처리 되어 있다는 거, 안 벗겨진다는 거, 품질 좋습니다. 국산이라서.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예, 역시 네이버 검색창 기잉싹 잊지 마세요. 기잉싹에 들어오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들어오시면 이러한 기타 여러 가지 제품을 여러분이 실제 구경하시고 여러분의 용도에 맞는 것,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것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